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경제티비입니다. 하태민 종목 분석 오늘은요 삼백오십일 번째 시간으로요. 오늘 기사가 났습니다. 네, 그래서 PI첨단 소재가 프랑스와 아케, 아케마 품으로, 자, 요게 나왔기 때문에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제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네이버 카페에서 하태민 검색하신 카페 나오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보시면 뭐 데일리라든지 뭐 장중 속보는 물론이고요. 각종 기업 내용들 리포트 전부 다 제가 쓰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큰 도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유튜브에서 개장 방송을 스트리밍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함께 하시면 큰 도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필요한 정보만 하태민 주식사랑방 일기방이 있습니다. 천육십이 분 있는데요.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필요한 정보들, 네, 하루에 몇 건씩 리딩은 하지 않습니다. 입장번호는요 공칠공팔공구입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필요한 정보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선 자, 아케마로 넘어갔는데 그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회사를 보면 그동안 사연이 좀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원래 이게 에스케이씨하고 코오롱인더스트리가 서로 반씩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였는데 이걸 글랜우드PE, 피이라는 게 사모펀드죠. 그들이 에스피씨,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코리아 피아이 홀딩스라고 이걸 육천팔십억에 인수했어요. 그러니까 주당 한 삼만 팔천 원대 정도 되겠네요. 그러다가 작년 유월에 아시아 최대 사모펀드 베어링에 팔려다가 이게 결국 무산됐어요. 이것 가지고 말이 많았죠. 베어링이 어떻게 계약을 해가지고 주가 떨어졌다고 이렇게 또 계약을 파기를 하냐 해서 말이 많았는데요. 결국 유월 이십팔일 그 세계적 화학회사 아케마, 정확하게는 아케마가 만든 아케마 코리아 홀딩에 팔았습니다. 일조. 그러니까 지난번에 작년 구월에 베어링하고 했던 게 일조 이천칠백억이니까 한 이천칠백오십억 손해를 봤네요. 근데 이 아케마는요, 사실은 전에부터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공개 입찰할 때도 어, 지금 참여를 했죠. 그때 케이씨씨, 뭐 롯데케미칼 이런 데를 다 했었는데 그때도 참여할 정도로 일찌감치 계속 네, 눈독을 들였었고요. 그래서 아케마가 우리한테는 아직 좀 낯설지만 바스프, 다우 등과 세계 삼 대 화학회사다.
그런데 폴리이미드 분야에는 지금 생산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걸 이제 갖추게 되고, 이걸 통해서 이제 아시아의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음, 그러니까 세계적 화학회사니까 여기에 따른 또 폴리, 어, PI첨단소재 입장에서 또 시너지 효과도 기대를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사업을 하는 겨-, 주인을 만났다 하는 점에서 긍정적이죠. 지금까지는 수익을 추구하는 사모펀드들이 주인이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폴리이미드가 뭔지 이걸 아셔야 돼요. 폴리이미드가 뭔지. 그래서 폴리이미드라는 거는요, 한마디로 말하면 회사 들어가면요, 잘 나와 있던 PI첨단소재 회사를 들어가면 여기 폴리이미드 사업 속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폴리이미드라는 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게 열도, 열에도 잘 견디, 내열성도 있고 찰랑찰랑하죠. 물론 필름이니까 찰랑찰랑 잘 굽어지기도 하고 어느 정도 투명성도 있고 특히 가격도 싸고, 그래서 요런 점 때문에 처음에 쓰인 게 휴대폰용 방열 시트에 먼저 쓰였습니다. 열에 강하니까요. 그래서 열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여기부터 제일 먼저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구리에 대비해서 네, 열, 높은 열 전도도를 가지고 있어서 방열 시트로 핸드폰에 쓰이다. 그 다음에 또 비슷하게 쓰인 게 피씨비입니다. 피씨비가 옛날에는 우리가 딱딱했지만 요즘은 네, 에프씨씨엘이라고 했어요. 구리, 얇은 구리에다가 여기에다가 폴리이미드를 살짝 입힙니다. 요게 요즘은 그래서 flexible 하죠. 그래서 요즘의 피씨비는 요렇다. flexible 피씨비에 요런 게 쓰이는군요. 네, 요렇게도 쓰이고 또 이 차 전지에도 쓰입니다. 이 차 전지는 열에 강하다 그랬잖아요. 또 열, 열을 통과시키기, 전기를 통과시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 셀에, 자, 요건 이제 제가 내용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관련한 내용들이 제 카페에 잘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걸 주로 쓰이는데 지금 매출은 아, 에프피씨비라는 방, 이게 다 스마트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제가 우선 이 회사를 보면 지금 네, 경영권이 넘어갔는데 그 관련한 재료는 이제 다 반영됐다면 이제 업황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폴리이미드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고, 그래서 앞으로 실적이 어떻게 될 거냐, 이게 포인트인데요. 음, 전체 매출의 칠십육 퍼센트가 이게 스마트폰이군요. 아하, 그러면 스마트폰이 뭔가 좀 잘 돼야 되겠군요. 알 수 있겠죠. 그 자세한, 자세한 내용 밑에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첨단 산업용 중에는 요게 이제 전기차, 네, 관련해서 이 부분이 이제 성장할 수 있나. 요게 두 가지 포인트가 되겠고, 물론 당장은 스마트폰 업황부터 회복돼야 되겠죠. 보면 스마트폰 향은 작년 네, 일 분기와 삼 분기 정도의 고점을 찍고 사 분기부터 급속히 쪼, 쪼그라들죠. 근데 전기차 등 첨단 산업용은 그래도 좀 줄어들었지만 무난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설명드렸죠. Flexible 피씨비 방열 시트 쪽 들어가는 거는 스마트폰형으로 들어가는 확인했는데, 전기차 들어가는 거는요. 전기차용 들어가는 것들은 자세히 좀 설명드리면요. 우선 전기차가 각형 배터리, 삼성 에스디아이 각형 배터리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기 육면이잖아요. 육면, 육면에 바릅니다. 저런 필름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액상 폴리이미드, 이 회사는 폴리이미드 중에 필름형, 필름형은 세계 이름이 일 위입니다. 그런데 액상은 그동안 안 하다가 이제 액상을 우리가 varnish라고 한다. 액상 폴리이미드는 varnish라는데 필름형하고 저쪽 다른 영역입니다. 요게 이제 전기를 안 통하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코팅, 그 전기, 전기차의 모터의 코팅용으로 쓰입니다. 아, 그러니까 음, 전기차에 테이프, 저런 테이프로도 쓰이고 코팅용으로도 쓰이군요. 자, 이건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chip on film이라 해가지고 이거는 뭐냐면 폴리이미드에다가 끝에 카메라 모듈이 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휴대폰에 카메라 모듈 들어가잖아요. 아, 그게 전량 그동안엔 네, 도로이 듀퐁, 우베, 일본 업체들이 전량하고 있는데 국산화했다. 오호, 요런 것도 있군요. 그 다음에 우리 폴더블 폰 같은 거, 이런 flexible phone 보면 제일 밑에 어, 리지드라고 했어요. Rigid 오엘이디 같은 거, 좀 싼 핸드폰은 이런 거 쓰거든요. 여기는 유리라, 맨 밑이 유리라 됐고 그 위에 티에프티를 올리고 해서 맨 끝에도 유리로 방막을 합니다. 유리봉지를 하는데요. Flexible은 이 유리 대신에 이걸 폴리이미드로 합니다. 그러니까 낭창낭창 하겠죠. 네, 이쪽에 들어가는 필름도 폴리이미드가 합니다. 아하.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고부가 가치. 그래서 대개면 이제 정설은 전기차용으로 정설을 이제 많이 하는군요. 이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실적에 단해서 보면 스마트폰인데 두 종류가 있어요. 스마트폰향은 첫째는 일단 중국 업체들이 자체적으로 쓴 거 그랬겠죠. 두 번째는 애플 아이폰 향이 있습니다. 중국이 또 아이폰도 만들잖아요. 요즘에 인도로 많이 넘어갑니다만, 그래서 애플이 이천십 년부터 오엘이디를 쓰면서 그 여기에다가 어, 에프피씨비 방열 시트 이쪽으로 이제 아이폰에 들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이폰이 장사가 잘 돼도 좋고 삼성전자가 잘 돼도 좋겠죠. 그 다음에 중국이 또 잘 돼도 좋겠고, 그래서 스마트폰이 무조건 잘 되면 이 집은 좋습니다. 누가 잘 되고 못 되고 있다, 득보고 손해보고는 없다. 근데 중국이 그동안 계속 핸드폰 매출이 줄어들다가 이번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가세로 처음으로 돌아서고 있어서, 아, 상반기를 저점으로 하반기부터는 휴대폰 향이 좀 회복되겠구나. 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중국향 비중이 높습니다. 전체 매출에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육 퍼센트 수출해서 전체 매출의 한 육십 퍼센트가, 어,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가 중국향입니다. 그래서 아, 전체 매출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스마트폰, 칠십, 팔십 퍼센트가 스마트폰용으로 가고, 또 국가별로 보면 중국으로 비중이 한 오십사 퍼센트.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애플도 잘 되고 중국의 스마트폰이 잘 되면 에, PI첨단소재가 실적이 좋아지구나. 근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는 중국이 뭔가 저점을 찍고 회복되고 있구나. 네, 이런 업황이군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 최근에 주가가 퉁 튀고 올라온 거, 그 다음에 오늘 공시가 났을 때요, 윗꼬리가 쫙 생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아케마가 인수했다 그러니까 쭉 상승폭이 줄어들어 보이는데, 이 상승폭은 네, 아케마가 인수하는 데 따른 정보가 좀 사전에 좀 샌 것 같죠? 그에 따른 주가로 본다면 이제는 이제 실적에 따라서 움직인다 보면 이, 사분기 실적도 그냥 고만고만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하반기부터 얼마나 회복되느냐가 이제 달린 문제인데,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된다. 하반기부터 회복될 조짐은 보이지만, 그래서 크게 본다면 한 삼만 원에서 한 사만 오천 원 사이에 좀 박스권 흐름을 염두에 두고 발빠른 매매. 지금 PI첨도 시총이 한 일조 천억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덕산테코피아가 이 정도, 덕산, 음, 음, 네. 덕산그룹주들이 요 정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니면 엘엑스세미콘 정도는 한 일조 칠, 팔천억 정도 하고, 그래서, 음, 어느 정도 좀 실적이 좀 그 아이티 업체 중에 좀 어느 정도 두각을 내민다 하면 일조대 초반입니다. 초반, 중반. 근데 아직도 여기는 실적이 회복이 아직 더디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아, 지금 시가총액은 좀 적절하다. 네, 그렇게 싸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서, 네, 삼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 네, 아, 덕산 네오룩스군요. 덕산 네오룩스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덕산 네오룩스도 지금 시총이 한 일조 천억 정도 하는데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박스권을 염두에 두면서 사만 원 이상 되면 좀 매도 위주로 갔다가 또 한 삼만 오천 밑으로 내려오면 좀 매수 관점을 했다가 이런 빨빠른 대응하면서 중국의 스마트폰 동향, 그 다음에 애플의 휴대폰 출시, 판매 이런 걸 어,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